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돌풍TV입니다. 요즘 봄이 와서 그런지 건조한 날씨와 더불어 산불 피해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. 더 이상 피해가 늘어나지 않길 바라면서 오늘의 난 소개해드릴게요. Let's get it! 오늘 소개해드릴 난은 바로 진경금모단 호입니다. 진경금모단은 금모단 중에서도 크고 잘 자라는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. 대표적으로 진경금모단과 일산금모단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진경금모단은 잘 자라기도 하지만 바로 여기 이렇게 호가 나와 있는데요. 호가 마치 복륜처럼 잎을 감싸며 나와주고 있네요. 거기에 앞에 자촉에서도 정말 잘 유전되어 호가 이쁘게 나오고 있는데요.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만 자라준다면 더 바랄 게 없는 아주 훌륭한 진경금모단이네요. 마지막으로 오늘의 진경금모단 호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오늘은 진경금모단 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어떻게 보셨나요? 앞으로도 더 많은 풍란 소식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려요.